자, 오늘의 주요 스포츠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포츠에디터 박철성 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슈틸리케호 선수 명단이 발표가 됐습니다. 최전방 공격수를 비롯해서 스물세 명의 이름이 공개됐죠.
네, 무시무시한 이름들이죠.
<laughs> 왜 무시무시해요? <laughs>
아, 기대가 모아지니까요.
<laughs>
네.
차두리 선수가 태극마크를 달고 마지막 무대를 이번에 누비게 됩니다.
그렇겠죠.
또 닉네임 군데렐라 이정협과 지동원 선수가 이 슈틸리케호 최전방을 책임집니다. 어, 이 지동원과 김보, 김보경 선수는 첫 승선에 해당이 돼요. 또 K리그에서는 이재성과 어, 김은선 선수 처음으로 슈틸리케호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 울리 슈틸리케 A대표팀 감독이 오늘 서울 신문로 소재 축구회관에서 이 우즈베키스탄전과 뉴, 뉴질랜드전 이 A매치 이 연전에 출전할 스물세 명의 명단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 뉴질랜드와의 그 A매치에서 국가대표 은퇴식을 갖는 차두리가 포함이 돼 있다는, 어, 기쁘지만 조금 서운한 소식도 들어있습니다.
음, 네.
이 차두리 선수 뭐 다 잘 아시죠? 호주 아시안컵에서 맏형으로 출격했고 투혼을 일깨워줬습니다. 지칠 줄 모르는 체력, 그리고 폭발적인 오버래핑, 정신적인 리더로 맹활약을 했던 주인공입니다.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을 끝으로 사라진 지동원 선수, 김보경 선수도 슈틸리케호의 첫 발탁이 됐어요. 지동원과 김보경 선수는 최근 소속팀에서 출전 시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전으로 도약 중이라는 반증이 되겠고, 이 슈틸리케 감독이 경기 감각이 올라왔다고 판단해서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발탁한 게 아니냐, 이런 분석이 뒤를 잇고요.
네.
또 이재성과 김은선은 K리그에서의 활약으로 슈틸리케 감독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호주 아시안컵 여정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유럽파 기성용, 손흥민, 박주호, 구자철 변함없이 승선을 했습니다. 혜성같이 등장한 이정협과 지동원과 함, 이정협 선수는 그 지동원과 함께 최전방 공격수로 이름을 또 올려놨고요. 수비라인에는 장현수, 김창수, 또 김영권, 곽태휘, 김진수, 김주형 등이 재승선을 한 가운데 김기희 선수와 윤석영이 복귀를 했습니다. 반면 부상에서 회복한 이동국, 김신욱은 이번 명단에서 또 제외가 됐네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슈틸리케호는 이십사일 날 파주 엔에프씨에서 소집이 되는데 다만 차두리는 열애입니다. 이십구일에 합류하게 됩니다.
네.
일단 그 이번 은퇴 경기는 뉴질랜드전에서 차두리를 선발 출전시키고 전반전이 끝나기 이, 삼 분 전에 교체를 시키면서 기립박수를 유도해낼 테고 하프타임에 은퇴식을 갖는다는 시나리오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맞대결을 할까 관심을 모았던 추신수와 류현진 선수. 맞대결은 무산이 됐습니다. 추신수 선수가 사흘간 휴식하기로 했다는 소식인데 누구를 응원해야 하는가 그 고민은 안 해도 되네요. <laughs>
그렇죠. 고민은 일단 다음으로 미뤄졌습니다.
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의 경기에서 시범 경기 첫 등판을 잘 소화해낸 류현진 선수. 오는 십팔 일 내일입니다. 이 텍사스와의 경기에서 두 번째 등판을 하게 돼 있지요. 따라서 추신수와의 맞대결에 관심을 모았는데 어, 류현진과 추신수가 투타 맞대결을 벌인 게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팔 일입니다. 다저 스타디움에서 벌어진 다저스와 추신수의 전 소속팀 신시내티 레즈와의 맞대결이 마지막이었는데 말씀처럼 추신수가 사흘 동안 휴식을 취합니다. 그래서 오백구십구 일 만에 추-, 류현진과 추신수의 맞대결은 무산됐습니다.
네.
텍사스 지역 매체 그 델러니 모닝 뉴스가 텍사스가 추신수와 일루수 미치 모랜드가 삼 일간 시범 경기에 출전하지 않는다 이렇게 또 보도를 했는데 뭐 가벼운 통증이 좀 있다는군요. 어, 그래서 일단은, 어, 선수 보호 차원에서 휴식을 주기로 결정했다는 게 바로 이유입니다.
어쩌, 어, 어, 내일 그래도 류현진 선수는 새벽에 나오는 거죠?
그렇죠. 류현진 선수는 나오죠.
예. 네. 자, 프로농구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 오리온스는 원래 이 대구팀이었거든요. 맨 처음에. 그죠?
<laughs> 네, 네.
근데 이 위쪽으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네.
대구 사람들이 조금 이렇게 뚱하게 있는데 저준가요?
네.
육 강 문턱을 또 못 넘었습니다.
네, 고향을 등져서 그런가요? 네, 발병 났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래서요.
네, 지난번 미디어데이에서 우승하겠다 큰 소리를 쳤던 감독이 여섯 명이 있었어요.
글쎄 말이에요.
첫 번째 거짓말쟁이 감독이 나왔습니다. 바로 고양 오리온스의 추일승 감독입니다. 추일승 오리온스 감독이 당시에 김진 감독님 헬스케지셨어요. 빨리 가족의 품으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김진 감독은 농구를 입으로 하는 게 아니죠. 선수들이 코트에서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맞받아쳤는데 <laughs> 결국 가족의 품으로 돌아간 건 추일승이었어요.
네.
오리온스가 또다시 육 강 플레이오프 문턱을 넘지 못하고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그 어제 그 창원 실내체육관에서 벌어진 창원 엘지와의 프로농구 육 강 플레이오프 오 전 삼 선승제 마지막 오 차전에서 팔십 대 팔십삼으로 패했습니다.
네.
오리온스는 이 승 삼 패로 밀리면서 사 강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를 했죠. 벌써 세 시즌째 사 강 플레이오프 진출 좌절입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추일승 감독을 영입한 오리온스인데요. 첫 시즌인 이천십일 십이 시즌에 팔 위에 머무르면서 플레이오프에 나서지 못했죠.
하지만 십이 십삼 시즌, 이천십삼 십사 시즌에 이어서 올 시즌까지 잇따라 육 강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했습니다. 하지만 사 강의 벽을 넘지 못했다는 거죠.
그렇죠.
사실 그 올 시즌을 앞두고 오리온스는 우승 후보로 손꼽혔죠. 가드가 상대적으로 약했습니다. 하지만 상무에서 입대한 최진수의 그 공백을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로 이승현을 뽑으면서 메워냈고요. 허일영, 김도수, 또 전정규 이런 그 포워드 라인이 막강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오리온스는 개막 후 팔 연승 질주하면서 돌풍을 일으켰지만 거기가 끝이었습니다. 상당히 아쉬운 점이 많이 남을 거예요, 오리온스 팬들은요.
네, 그렇겠네요.
그 최일승 감독은 경기를 마치고 나서 엘지랑 하다 보니까 정이 들었는데 사 강 플레이오프에 가서 좋은 성적 내기를 바란다. 나름 동업자로서의 응원 메시지 보내는 걸 잊지는 않았습니다.
네.
네. 자, 박인비 선수가 이제 좀 지쳐서 한 템포 쉬어가는 모양이에요. 엘피지에이에 지금 다음 대회에 출연, 출전을 안 한다고 그러는데, 그럼 과연 누가 또 우승을 할까요? <laughs>
네, 뭐 우리는 이게 골프가 개인 경기죠.
예.
근데 우리는 단체 팀이 투입이 돼 있잖아요.
아, 그렇죠. 많은 선수가 가 있으니까.
예, 그냥 뭐 돌아가면서 다 우승컵을 뽑아오고 있단 말이에요.
예. 네.
그러게요.
또 이번에도 뽑아오지 않겠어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예.
네, 엘피지에이 투어 제이티비씨 파운더스컵. 어, 오는 이십 일부터 나흘 동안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의 이 와일드파이어 골프장에서 열리게 됩니다. 재외동포를 포함한 한국 선수들은 올 시즌 엘피지에이 투어 개막전부터 다섯 개 대회를 내리 주르륵 석권했습니다. 지난해 마지막 네 개 대회 역시 한국계 선수들이 차지했다는 걸 감안하면 현재 구 연승 중이죠. 만일 이번 대회에서 우승할 경우 열 개 대회 연속 우승의 업적을 쌓게 됩니다. 지난 일 일 끝나, 일 일 날 끝난 그 에이치에스비씨 챔피언스에서 시즌 첫 승을 거뒀던 박인비가 이번 대회는 한 주 휴식을 취하게 됩니다.
네.
또 지난주 유소연 선수도 그 월드레이스 챔피언십에 출전했기 때문에 이번 주는 휴식을 취하고요. 그 따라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는 역시 세계 랭킹 일 위 리디아고가 아닐까 손꼽을 수 있습니다.
음. 예.
시즌 시작하기가 무섭게 세계 랭킹 일 위로 치고 올라갔고 십 대 나이답지 않은 집중력 그리고 정신력, 대담함을 보여줬죠. 꾸준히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단연 우승 후보 일 순위입니다. 여기에 김효주 선수의 세 번째 도전 엘피지에이
그러니까 이번에 나올 때가 됐는데 말이죠, 김효주 선수.
터질 때 됐죠?
예.
예, 터질 때 됐어요. 김효주도 상당히 지금 벼르고 있거든요.
예.
어, 일, 이 라운드에서 십 위권 이내의 성적을 유지하는 것이 우승의 필수 조건이라고 조언을 하고 싶어요. 이 밖에 그 역전의 여왕 김세영, 최나연 이런 우승을 경험한 선수들, 이미림, 유선영, 장하나, 전인지 이렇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 선수들의 활약 또 기대해 볼 만합니다. 일단 그 해외 선수들 중에서는 지난 대회 우승을 차지했던 백전노장이죠. 호-, 호주의 캐리웹을 비롯해서 세계 랭킹 삼 위, 어, 스테이시 루이시, 또 폴라 크리머, 제시카 고르다, 또 청야니 대만 소속이죠. 그리고 태국의 괴물 아리아 주타누칸, 이런 선수들이 또 우승 후보 물망에 꼽히는데 그래도 그 선수들은 다 각자 개인이잖아요.
네. <laughs>
우리는 대표팀을 발, 대표팀을 내보낸 그런 느낌이에요.
갔으니까. 음.
아무튼 여러분들의 응원이 절실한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저는 물러갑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스포츠에디터 박철성 씨와 함께 했습니다. 김효주 선수가 동계훈련을 아주 열심히 했는데 이번에 한번 좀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흥로 아, 남성교차로에서 어, 이 움직임이 조금 둔해지고 있다라는 제보가 들어왔고요. 포스코대로 오 호 광장에서 에스병원 방향 이동량 많아서 물림과 풀림 반복되고 있다는 김학수 통신원의 제보도 도착이 됐습니다.
자, 달리는 라디오 교통방송입니다. 이 부 끝곡은 김준선의 노래입니다. 아라비안 나이트 들으시고요. 일곱 시 오 분 삼 부에 뵙겠습니다.
이토록 뛰는 가슴 그때는 몰랐었네. 내 마음의 꿈을 심은 환상의 아라비안 나이트. 어제는 잊어버려 오늘은 사랑하네. 내 마음의 꿈을 심은 환상의 아라비안 나이트. 어느덧 세월은 흘러 한동안 꿈을 잃어버렸네. 그러나 이제는 돌아와 행복한 옛날로 또 또 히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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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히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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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언제나 나의 꿈 그건 언제나 나의 꿈 불타는 태양 밑에 울부짖는 사랑 내 마음의 꿈을 펼친 그것은 아라비안 나이트.
어, 아라비아 음악에 젖어서 이리저리 춤도 추어보고 나는 또 바이킹이 되어서 푸른 바다에 나가 히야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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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히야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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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언제나 나의 꿈, 그건 언제나 나의 꿈, 불타는 태양 밑에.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